우리 돈에 대해서는 이런 말이 또 있어. 아버지를 죽인 자는 잊을 수 있어도 재산을 빼앗은 자는 잊지 못한다는. 세금이란 무엇인가? 세금은 한나라의 살림살이를 꾸려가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지. 세금의 세자는 벼화자랑 바꿀 태가 합쳐진 말이야. 백성의 의무를 곡식으로 바꾸어냈다는 뜻이지. 여기서 화는 꼭 쌀만을 뜻하는 게 아니라 곡식, 즉 먹을 거리란 뜻이 또 있지. 그리고 태자는 빼내다라는 뜻이 있단 말이야. 수확한 곡식 중에 일부를 빼내서 국가에 바친다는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거지. 또 조세라는 단어를 설명해보면 여기에서 조자는 곡식을 뜻하는 벼화자랑 관청에 바치다라는 의미를 가진 조자가 합쳐진 거야. 여기에서 재밌는 것은 다 이렇게 쌀과 관련돼 있는 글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유목생활을 한다거나 이럴 때 생겨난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특정 장소에 자리를 잡고 농사를 짓는 단계, 즉 농경사회 때 그때부터 세금이 만들어졌다는 것을 유추할 수 있다는 거지. 한 곳에 정착해 있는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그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조직이 필요했는데 그 조직이 발전돼서 국가 되었다는 거야. 그래서 결국 세금이라는 것은 사람들의 안전한 생활을 보장해주기 위한 약속의 수단이 되었던 거지. 자, 또 다른 이야기로 추가적으로 이제 가혹한 세금이 얼마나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지를 말해주는 가렴주구란 말을 한번 알아보자고. 가렴주구는 세금을 가혹하게 거두어들이고 무리하게 재물을 빼앗음을 나타내는 말이야. 가렴주구의 유래는 어느 날 공자가 제자들을 데리고 태산 기슭을 지나가고 있을 때 한 여인이 세 개의 무덤 앞에서 목 놓아 울고 있었어. 그래서 이 여인의 울음소리에 아무래도 슬픔이 담겨 있는 것 같아서 가만히 이 소리를 듣던 공자가 제자 자로에게 그 까닭을 물어보라고 시켰지. 자로는 여인에게 다가가서 정중히 입을 열었어. 당신의 울음소리를 들으니 굉장히 슬픈 일을 당하신 것 같은데 무슨 일이신지요? 그랬더니 여인은 더욱 흐느끼며 울며 이렇게 말했어. 그렇습니다. 옛적에 시아버지가 호랑이한테 잡아먹혔고 또 남편도 호랑이한테 당했는데 이제 나의 아들 또한 그것에게 그렇게 죽었습니다. 자로가 다시 물었지. 그런데 어찌해서 이곳을 떠나지 않았습니까? 그때 그 여인이 대답하기를 이곳은 세금을 혹독하게 징수하거나 부역을 강요하는 일이 없습니다. 이 말을 자로한테 전해들은 공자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제자들아, 이를 들어라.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 더 무서운 것이니라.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을 보면 군주의 덕목 중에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 들어주는 순한 마음으로 모든 이야기들을 다 시행해주는 그런 군주는 결국에는 그것들을 다 이뤄주기 위해서 수많은 세금을 걷어들여서 오히려 군중들을 핍박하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 또 하나 사람의 속성 중에는 이런 것들이 있다고. 두려워하는 사람 앞에서 벌벌 떨고 배반을 잘 못하지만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쉽게 배반을 한다고. 특히나 돈 앞에서 부모님이나 형제간이나 뭐 친구들을 배반하는 이런 이야기들 말이지. 우리 돈에 대해서는 이런 말이 또 있어. 아버지를 죽인 자는 잊을 수 있어도 재산을 빼앗은 자는 잊지 못한다는. 그래서 결과적으로 군주론에서는 고상하고 착하게만 행동한다면 위대한 군주가 되기보다는 파멸되고 말 거라는 거지. 자, 여러 가지 이유로 세금은 필요하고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우리나라에서는 누진제를 부과하면서 수입이 많을수록 더 많은 세금을 내는 구조로 설계를 하게 돼 있지. 그래서 물가가 오르고 물가가 오른 만큼 소득도 동일하게 늘어날 때 전체적인 세금의 비율은 높아진다는 거지. 소득세 율표를 보면 우리가 소득이 적었을 때는 세금의 그 비율이 아주 작아. 그런데 만약에 계속해서 물가가 올라가고 소득 수준도 올라갔을 때 실질적으로 우리가 전체적으로 내야 되는 세금의 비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금액은 상대적으로 작아질 수가 있다는 거지. 자, 그래서 세월이 흐르면서 당연히 세금은 점점 커지게 되어 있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일 주택을 가지고 있다고 했을 때 주택 가격이 올라가면 뭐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결국은 세금만 늘어나서 내가 쓸 수 있는 돈은 줄어든다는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부자들은 세금을 많이 내지 않아. 사업을 영위하는 등의 방법을 통해서 비용을 덜어내고 순수 이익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기 때문이야. 그러면 우리도 세금을 절감하는 방법을 연구해 봐야 되겠지. 그래, 탈세는 불법이고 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절세는 반드시 추구해야 되는 경제 활동 중에 하나라고. 개인 사업이 됐든 법인이 됐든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어떤 방법들이 우리에게 절세를 가져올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되는지 조금씩 알아가 보자고.